네, 안녕하십니까. 오산 감시단입니다. 여기 지금 그 사전투표 행랑함을 이제 이송을 하려고 차량이 지금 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큰 버스가 하나 와서 저기다 아마 다 싣고 체육관으로 이제 개표 장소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 차가 도착했기 때문에 얼핏 보면 꼭 무슨 장례식장 차 같으네요. 그래서 하여튼 이 차에다 싣고 이제 개표 장소로 이동할 것 같네요. 이게 먼저 가야지 사전투표를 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오늘 당일 투표를 개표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장면을 찍고 있으니까 네, 한번 어떤 행랑차가 나오는지 잘 지켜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좀 멘트가 없어도 그냥 보세요. 이걸로 지금 개표장으로 가나요?
네, 그런다고 해서 온 거예요.
네. 네, 수고하십니다. 근데 이 차에다 다 실을 수 있나요? 아, 이거는 되겠네요, 이 차.
잘 모르겠습니다. 양이 얼마나 될지는.
여기가 6개 동이니까 한 20 몇 개가 되는 것 같아요.
네, 20 몇 개라고.
네네네네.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첫날부터 와서 봤거든요. 돌아가면서. 차는 크네. 아까 들어올 때보다는. 이게 먼저 가서 개표를 해야 되거든요. 사전투표가. 네, 이게 먼저 가야 돼요. 그리고 지금 확진자들이 지금 7시 반까지 투표를 하니까 그거가 이제 글로 가고 아마 거기서 개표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지금 닷새 6일 동안 이 개고생을 하면서 지키고 있습니다. 공정한 선거가 돼야 되기 때문에. 네, 오산 여기 오징어 게임부터 로고가 붙어 있는 오산 그 요번에 감시단 지킴이입니다. 가로세로에서 요번에 아주 좋은 발전적인 이런 발상을 하셔갖고 이렇게 시민단체가 이 투표라는 것을 지킨다는 이 의지를 마지막 순간까지, 사실 오늘 저희 이거 지키는 거 6시로서 끝났는데 아무래도 여기서 개표소까지 이동하는 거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났어도 지금 7시 반에 이제 확진자들 그 투표가 끝나면 그 개표를 여기 체육관으로 옮긴다니까 이게 아마 사전 투표가 먼저 가야지, 네, 이게 먼저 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그거랑 합산해서 아마 하는데, 어쨌든 국민 여러분 80%가 넘게 윤석열이든 지지율이 올라가야만 확실히 됩니다. 다들 저 투표 그 코로나 걸린 사람들도 나라 구한다 생각하고 다들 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멘트가 없어도 그냥 보시면 되겠어요. 이제 좀 있으면 저 행랑 그 박스가 내려올 것 같으니까 그거 영상 잘 찍겠습니다.
언제 나올지 모르지.
언제 나올지 왜 몰라. 이제
그러니까 그분들이 들어와야 되지 않나요?
걔네들, 아니, 걔네들이 이렇게 뻔히 거길 가야 되는 걸 알면서 밥을 처먹으러 가면 말을 해야지.
이 사람들이 밥 먹으러 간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거 설마 이렇게 뭐 켜놓고 밥을 먹으러 갔겠어? 네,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걔네들이 와야지 아무래도 이게 나가겠지?
네, 네, 네.
그러면 조금 잠깐 끄고요. 그냥 켜고 볼까요? 내가 배터리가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잠깐 껐다가 그 함이 내려올 때 다시 찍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우리 응원해 주시고 우리는 반드시 이긴다 이렇게 자기 마인드 컨트롤 하시면 우리 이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잘 되는 방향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감사합니다. 일단 끄자고.
너무 잘하세요.
응?
너무 잘하세요.